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 토요일이네요. 칠월 오일 여기 용문 장날이죠. 이렇듯 시간은 빠르게 지나가고 제 몸도 굉장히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. 지금 삼 차까지 항암을 끝냈고 어, 그 결과를 좀 보기 위해서 칠월 칠일 날 씨티를 찍습니다. 어, 암 수치가 지금 오천이었는데 어느 정도가 될지 기대가 되고, 어, 항암이 정말 쉽지 않고 <laughs> 밤마다 잠을 못 자고, 어, 저를 그 간병하는 남편 같은 경우도 같이 못 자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제가 이제 방법을 바꿔서 어, 새벽 세 시부터 통증이 시작되고 두 시부터 시작되고 이럴 때가 이제 허다하니, 어, 차라리 남편이라도 잘 수 있도록 어, 휴게실 가서 세라젬을 하면서 예, 잠을 들려고 어, 노력합니다. 그러면 거기서 이제 한 다섯 시까지 또는 다섯 시 반까지 있다 보면 날이 밝아오지 않습니까? 그러면 이제 그때 이제 푹 자는 거죠. 어, 자리는 불편하다 하더라도 어, 남편이라도 잘 잘 수 있고, 또 남편은 에어컨 없이는 못 사는데 저는 에어컨을 또 어, 가까이 하지 할 수 없는 냉체질이거든요. 그래서 서로 많이 다름으로 배려를 해줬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남편은 잠을 잘 잤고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, 밤이나 낮이나 어, 잠을 자야 되고, 어, 굉장히 힘든 상황 가운데에서도 항암을 삼 차까지 했다라는 거는 어, 저를 칭찬하고 싶습니다. 음, 그리고 이제 아, 항암 받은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지 궁금하고, 일단은 육 차까지 받기로 했기 때문에 어, 어떠한 일이 있어도 육 차까지는 어, 받을 생각입니다. 아, 만만치 않게 가장 힘든 게 잠자려고 누우면은 기침이, 같은 기침 알지 않, 예, 아시죠 여러분? 그 기침이 계속 나와가지고 누워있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구십 도 정도로 침대를 해서 앉아서 이제 잠을 자는 경우도 허다하고, 그 다음에 옆구리 통증뿐만 아니라 배, 그 다음에 가슴, 수란 부위, 온갖 부위의 통증이 막 달려들어서 어, 잠을 못 자는 게 가장 그 저의 어려운 점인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음, 진통제가 줄었어요. 진통제 먹는 거를 하루에 어, 아이알 코드라는 그 진통제를 하루에 다섯 개 정도 먹고, 그 다음에 또 타진이라는 진통제를 두 개를 먹었는데, 타진 진통제는 하나로 줄고 아이알 코드는 몇 개가 됐느냐, 아, 두 개에서 세 개로 줄었습니다. 그만큼 몸이 좋아졌다는 것을 말하는 거죠. 그리고 진통제를 미리 먹지 않으면, 어, 통증이 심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도, 어, 새벽 한 시 반부터 잠이 들었는데, 어, 안 일어나져요. 화장실 가는 시간 외에는 계속 잠을, 그, 잠에서 헤어나지 못하니까 이제 계속 잠을 자고 있었는데, 어, 아홉 시 정도에 이제 일어나서 이제 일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. 왜냐하면 그 항암에 좋다는 버섯을 선물해 주신 분이 계셔서 그 버섯 요리법을 배웠기 때문에 그 버섯 요리를 하기 위해서 이제, 어, 버섯을 다듬었죠. 그렇게 하고, 어, 이제 아침을 안 먹었기 때문에 늦케어를 조금 먹었습니다. 근데 그게 그 토할 것 같은 이런, 음, 통증이 오고 그 다음에 어지럽더라고요. 그래갖고 이제 아들더러 방으로 데려다 달라 그래갖고 방에 들어가서 누웠죠. 그랬더니 토할 것 같아서 비닐봉지 달라 그래가지고 비닐봉지에 이제 이렇게 해결하고 이제 이랬는데, 어, 토하지 않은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. 지난번에 한번 토했더니 굉장히 힘들더라고요. 근데 이제 그래서 아들한테 좀 몸이 괜찮아지길래, 어, 산에 데려다 다오 초입에 그랬더니 엄마 좀 쉬다가, 어, 점심 먹고 그리고 난 다음에 요 진, 저기 뭐야 영양제 이박 삼일 맞고 있는 영양제거든요. 그거를 빼고 그리고 가십시다 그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아들아 그래서는 안 돼. 지금 이 순간 나한테 가장 좋은 장소가 어딘가. 병실은 아니야. 자연 속에 엄마가 가면 나비들이 춤을 추고 그 다음에 온갖 그 식물들이 노래를 부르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가면 기분이 좋아진단 말이야. 그래서, 어, 거기에 가 있는 게 오히려 좋아. 엄마 거기 데려다 다고 그랬더니 아들이 데려다 주는데 <laughs> 남편은 두 번에 데려다 주는데 야, 젊으면 좋긴 좋아요. 한 번만에 데려다 주더라고요. 그러니까는 이 녀석은 이 저기 뭐야 영양제 그 폴대를 들고 그 다음에 앉아 쉴 수 있는 의자도 이제 와 한꺼번에 다 들어요. 그래서 내가 야 좋구나. 그래서 지금 여기 나와서 앉아 있는데, 어, 많이 많이 좋아졌습니다. 이렇게, 어, 가면 암과 행복한 동거를 끝내고 홀로서기가 될 것 같아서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. 자, 멋진 토요일 보내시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Thank you.